질 때 지더라도 끝까지 부딪혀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혹여 시간이 지나도 오지 않는다면 어쩌죠? 그땐 플랜 비로 가야겠지요. 바로 지금이 기회입니다. 대령 숙수를 제거해 이헌의 분노를 폭발시킬 수만 있다면 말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 회를 보시면서 혹시 저와 같은 생각을 하셨나요? 단순한 요리 대결의 승패를 가르는 줄 알았는데 그 이면에 숨겨져 있던 거대한 정치적 음모가 드러나면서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구 회 예고에서 들려온 지형이 지면 어쩔 수 없죠 라는 대사와 안타까움이 가득 담긴 이헌의 표정은 앞으로 몰아칠 폭풍 같은 전개를 암시하는 듯 했지요. 오늘은 팔 회 본편과 구 회 예고 속에 담긴 상징적 장면들을 원작의 흐름과 연결해 심층적으로 해석하고 결말로 이어질 충격적인 전개를 마치 한 편의 소설처럼 풀어내보려 합니다. 모든 것은 결국 한 줄기 운명의 실타래처럼 맞물려 이어지고 있습니다. 팔 회에서 지형의 핵심 재료인 고춧가루가 사라졌을 때 우리는 단순히 경쟁자의 방해나 질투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제산대군의 입에서 그의 이름이 흘러나온 순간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는 단순히 지형을 괴롭히려는 것이 아니라 요리 경합을 정치적 도구로 삼아 이헌의 왕권을 무너뜨리려는 반정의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구 회 예고에서 지형이 지면 어쩔 수 없죠 라는 말은 두 번째 경합 역시 무승부로 끝났음을 암시합니다. 세 번의 경합이 모두 무승부가 되면 명나라 사신단 앞에서 불리한 입장이 되는 만큼 마지막 대결을 앞둔 지형의 어깨는 무겁기만 했을 것입니다. 이헌이 미안한 듯 자책하는 모습은 그 부담을 고스란히 드러냈지요. 하지만 안타까움도 잠시 더 큰 음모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강목주가 지형의 목숨을 노리는 장면이 포착되었고 이는 모두 제산대군의 계략이었음이 밝혀집니다. 그는 이헌을 극한으로 몰아 분노가 폭발하는 모습을 사신단 앞에서 드러내게 함으로써 왕위에서 끌어내릴 명분을 세우려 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계획은 예상과 다른 방향으로 흐르는 듯합니다. 지형을 죽음으로 몰아 반정의 제물로 삼는 대신 그녀를 공녀, 공녀로 끌고 가려는 음모가 펼쳐진 것입니다. 우곤이 이헌 앞에서 지형을 공녀로 보내겠다고 말하자 분노한 이헌이 가로막는 장면은 예고편의 클라이맥스를 장식했지요. 이는 곧 제산대군이 이헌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 사랑하는 이를 볼모로 삼아 그를 절망의 나락으로 몰아넣으려는 치밀한 수였던 것입니다. 역사적 기록에 따르면 연산군을 폐위시키려던 실제 반정은 백마의 피로 맹약을 맺으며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은 백마의 목을 베어 흘러나온 피를 마시고 입술에 발라 폭군을 몰아내고 하늘의 뜻을 바꾸겠다는 의지를 다졌습니다. 반정을 이끈 주역은 제산대군 이헌을 비롯해 성희안, 유순정, 박원종, 유자광 등이었는데 그들 역시 치밀한 계산과 욕망으로 얽혀 있었습니다. 이후의 사건 전개는 더욱 격렬합니다. 지형이 백성들의 여론을 움직이기 위해 묘책을 내고 달콤하고 매콤한 달강정을 만들어 군중을 모으는 장면부터 장녹수의 희생과 유자광의 최후, 그리고 반정 세력이 궁궐로 진격하는 순간까지 모든 것이 폭풍처럼 몰아치며 긴장을 끌어올립니다. 특히 지형을 구해낸 장녹수가 끝내 유자광과 함께 벼랑 아래로 떨어지며 부디 전하를 구해달라는 유언을 남기는 장면은 비극 속에서도 숭고한 희생을 보여주는 명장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지형은 살아남아 궁궐 깊숙이 잠입하고 그곳에서 박원종과 맞닥뜨립니다. 누이의 억울한 죽음을 연산군 탓으로 돌리며 칼을 겨누는 박원종.
그러나 마지막 순간 연산군이 어도를 휘둘러 그의 팔을 잘라내는 장면은 숨이 막히는 반전이었습니다. 경복궁 동문 앞 불타는 황서대 화우지게가 몰려들자 갑사들은 대혼란에 빠졌고 이어서 백성들까지 몰려들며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궁궐 안에서는 박원종이 칼끝으로 연산군의 목을 겨누고 있었지만 그 순간 전우치가 등장해 연막과 환수를 펼치며 상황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 틈을 타 홍길동과 활빈당이 반정군을 저지했고 연산군은 지형을 태우며 한열마에 올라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 도망치던 중 지영은 자신이 미래에서 왔으며 결국 연산군은 폐위될 운명이라고 고백했지만 연산군은 오히려 운명에 맞서 싸우겠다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뒤쫓던 반정군은 국문에서 기다리던 병사들의 화살 세례를 맞았고 이는 경기도 관찰사 홍기달이 이끄는 근왕군이었습니다. 지영은 과거 홍기달의 손녀를 구했던 사건이 역사를 뒤틀어 근왕군이 출현하게 만들었음을 깨닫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연산군은 지형의 조언에 따라 가장 먼저 수하관을 장악하고 조선식 전투식량 제작에 착수했습니다. 나폴레옹 시대의 병조림이나 미군의 전투식량을 예로 들며 콘비프, 미숫가루 건빵, 카페인 가득한 커피 믹스를 만들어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았습니다. 특히 건빵 사이에 넣은 별사탕은 병사들의 큰 호응을 얻었죠. 반정군을 이끄는 병조판서 유순정이 무학재 언덕으로 진격하자 지형은 고춧가루를 활용한 최루탄 전술을 펼쳐 반정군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이 틈을 타 연산군은 태조 이성계의 어도를 집어들고 역적 무리를 토벌하겠다고 외쳤습니다. 그때 반정군의 후방에는 최수가 이끄는 의병이 나타나 반정군을 포위했고 연산군의 계책이 성공했음을 알렸습니다. 다빈치와 장춘이 만든 다연발 총기 리보리데퀸까지 가세하자 반정군은 큰 피해를 입었고 유순정은 절망 끝에 충신으로 남기 위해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궁궐 안에서는 홍길동이 박원종과 격돌하다 위기에 몰렸으나 신수혁이 나타나 그와 맞서 싸웠습니다. 중전 신씨는 국모의 위엄을 드러내며 반정군 잔당들을 제압하라고 명했고 연산군은 인질로 잡힌 대비를 구하기 위해 탕춘대로 달려갔습니다. 그곳에는 제한대군이 대비를 붙잡은 채 기다리고 있었죠. 두 사람은 어도를 들고 결투를 벌였습니다. 유자강이 날아온 화살에 쓰러진 사이 여진 기병대가 나타나 연산군을 지원했습니다. 연산군은 대비를 여진 기병에게 맡기고 제한대군과 정면 대결을 이어갔습니다. 제한대군의 칼이 부서지자 그는 지형을 인질로 삼았지만 연산군은 지형을 구하기 위해 칼을 버렸습니다. 그 틈을 타 제한대군은 부러진 칼날로 연산군을 찔렀으나 연산군은 책을 방패 삼아 목숨을 건지고 오히려 그를 제압했습니다. 그러나 제한대군이 숨겨둔 총을 쏘면서 연산군은 치명상을 입고 지형은 그를 붙잡으려다 탕춘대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지형은 모든 과거의 기억을 잃은 채 현대 프랑스의 병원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는 홍수 사고를 당했다는 말을 들었지만 역사책을 통해 자신이 바꾼 역사를 확인하고 그것이 단순한 꿈이 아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역사 속 연산군은 여전히 폭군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지영은 아버지와 재회하고 목노아라는 작은 레스토랑을 열었으며 파티에 참석한 옛 친구들과도 다시 만났습니다.
한편 벼랑에서 추락한 연산군은 정체 모를 숲에서 깨어나 자신이 미래에 도착했음을 알게 됩니다. 자동차 사고로 병원에 입원한 그는 자신이 조선의 임금이라 주장하며 병원 식사를 거부했습니다. 혜주는 즉석식품 브랜드 수라상의 신제품 용봉탕을 내밀며 그를 달래려 했지만 연산군은 재료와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 가짜라고 지적했습니다. 그의 능력에 흥미를 느낀 혜주는 함께 일하자고 제안했고 연산군은 대신 연지영을 찾아달라는 조건을 걸었습니다. 연산군은 현대사회에 적응하며 혜주의 도움으로 수라상 브랜드의 광고 모델이 될 준비를 했고 결국 혜주는 지영과 연산군을 만나게 했습니다. 혜주는 지영에게 음식 대전에 연산군과 함께 출전해 우승해달라고 제안하며 레스토랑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음식 대전의 촬영이 시작되자 지영뿐 아니라 당백용, 스밀레, 소양선, 정일영의 후손들까지 참가해 지영은 역사 왜곡의 결과물에 혼란을 느꼈습니다. 연산군은 지영에게 망울록 마지막 장에 적힌 자신의 비밀 레시피를 보여주며 그 핵심 재료인 금미된장이 폐비 윤씨가 보낸 된장과 유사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지영은 어머니의 사진을 보고 그녀가 폐비 윤씨의 지밀상궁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았고 어머니가 남긴 극미장을 찾아냈습니다. 극미장으로 만든 조치와 혼돈 비빔밥은 단순한 요리였지만 심사위원들에게 상상을 뛰어넘는 감동을 선사하며 오백 년 만에 되살아난 깊은 맛으로 찬사를 받았습니다. 결국 우승은 지형과 연산군이 속한 서울팀이 차지했습니다. 방송 후 혜주는 연산군에게 사업 파트너 계약서를 내밀었지만 연산군은 이미 오백 년 전부터 연지영과 약속한 사이라고 고백하며 마음을 전했습니다. 한 달 뒤 혜주는 다빈치의 붉은 옷을 입은 남자가 조선의 임금을 그린 것이라는 가설을 접하고 그림 속 인물이 연산군과 똑같이 닮았다는 사실에 경악했습니다. 레스토랑 목화에서 함께 일하게 된 지영은 요리학교 수석 졸업생 백회를 새 견습으로 맞이했고 연산군은 행복한 미소를 띠며 지영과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역사의 비극을 넘어 진정한 사랑이 시공간을 초월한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감동적인 결말을 맺었습니다.